자, 안녕하십니까, 오롤라입니다. 방탄소년단 BTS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에 이제 얘네들이 이제 군대 갔다 오고 다시 전일체로서 활동을 이제 시작하려고 하고 있죠. 예. 저는 방탄소년단이 더 익숙한데 좀 촌스러워 보이긴 합니다. 얘네들이 어떻게 보면 일루미나티 하수인 아닙니까? 예, 전형적인. 특이한 게 이게 레코드 모양 같지만 이게 점 찍은 거 하늘이죠. 하늘 상징하고. 그 다음에 여기는 둘이 이제 두이자 아닙니까? 한약적으로. 예. 이건 땅을 상징하죠. 예. 천원 지방처럼 일이란 건 하늘이고 두 번째는 땅이고, 이거 그리고 이제 이건 위는 하늘이고 이건 땅이고 그 다음에 이건 가운데 아닙니까? 이건 이제 이 여기서 제일 가, 중요한 게 가운데죠. 예. 이건 이제 사람을 뜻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천지인이죠. 예. 하늘 땅 사람 뜻하고, 천지인을 상징하는 게 뭡니까? 예전에 오징어게임 아닙니까? 예. 오징어 게임도 분홍색이었는데 얘네들도 지금 약간 분홍빛 아닙니까? 물론 이제 빨강에 가깝긴 한데 약간 분홍빛이 돌기도 하죠. 예. 결국은 얘네들은 완전히 하수인 꼬붕짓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하늘이 일, 둘이 이, 삼이 사람이니까 이걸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 합치면 육이죠. 짐승의 숫자입니까? 육육육 세상. 예. 이건 매매를 육육육이 아니면 이제 매매를 못하게 한다. 이렇게. 그리고 요즘에 씨비디씨라고 해가지고 이제 Central Bank Digital Currency가 이제 한국은행에서 몰래 지금 이제 추진되지 않습니까? 지역화폐를 이제 통해서 이재명의 음? 지역 경제활성 쿠폰을 통해서 활성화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일, 이, 삼이란 건 신호 숫자죠, 합치면. 그리고 민수기에서는 아론이 백이십삼 세 죽었고, 수비학에서는 이제 진보와 삼위일체를 상징한다. 그러니까 결국은 이건 이제 진보, 공산주의, 좌파, 어? 빨, 뭐뭐이 아닙니까? 그리고 삼위일체도 상징하죠. 일, 이, 삼이. 예. 그리고 방탄소년단 숫자가 일곱 명이죠. 그러면 북두칠성이 딱 생각나지 않습니까? 북두칠성이 가리키는 곳이 북극성이고, 그것이 이제 삼신할매를 뜻하긴 하죠. 예. 그래서 이제 이게 아까 말한 점 찍는 게 하늘, 천, 그 다음에 이거 둘로 나눠진 게 지, 그리고 이제 장인 공자가 사람인이죠. 또 근데 여기에 사람인자를 이렇게 쓰면은 무당 무자 아닙니까? 예. 잠깐만요. 갑자기 생각이 나서 지금 이 글자를 보면은 무당 아닙니까? 무속이죠. 예. 사람이 이제 양쪽 방에서 이제 통신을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예.
그 여기에도 지금 이게 의사일자죠. 원래는 의사일자가 다른 글자가 있는데, 자, 이것도 지금 무당이죠. 예. 원래 의사일자는 이건데 이제 여기도 무당이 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이것도 이제 어떻게 보면 어? 이 장인공자가 그러니까 하늘과 땅을 이어주는 그런 이제 무속신, 샤머니즘을 상징하는 거 아닙니까? 무당, 박수무당, 예? 이런 것들. 그리고 의학 출발도 처음에는 무당에서 생겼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러니까 의사들이 한무당 뭐 어쩌고저쩌고 해도 지네들도 다 무당에서 출발한 거죠, 다. 정리를 하면은 이제 천이란 건 이거 점이다. 뭐 장인공자가 뭐 돌 절구공에서 만들었다고 하는데 이건 의미가 없는 거죠. 예, 그냥. 그러니까 엔지니어란 거, 장인공자란 거 자체가 하늘과 땅을 이어주는 그 사람 역할을 하는 거다. 그래서 엔지니어 자체가 진짜 중요하다. 공대에서는 딱 이걸 딱 보여주면 좋지 않겠습니까? 예. 지라는 것은 둘, 둘로 나눠진 것, 천지란 것 자체는 나눠진 거. 그리고 음효를 뜻하죠. 그 떨어져 있는 그 주역으로 말하면 음효란 건 이제 여기 있고 여기 있고, 그래서 양효는 쭉 붙었는데 음효는 중간에 하나 그 떨어진 거 여성 생식기를 상징하는 거죠. 그리고 사람 입자는 이제 장인공자다. 예, 이렇게 좀. 이제 스쿼드 게임이란 이제 오징어 게임 보면은 여기에도 지금 원, 방, 모방, 각이죠. 예, 원방각 자체가 어떻게 보면 천지인 사상 아닙니까? 딱 여기도 이제 천원, 하늘은 둥글다, 땅은 네모나다. 그 다음에 사람이 중간에 있지 않습니까? 아까 그거랑 똑같죠. 물론 이제 순서가 그 방탄소년단은 천지인인데 비해서 여기서는 이제 천인지로 돼 있죠. 예, 오징어 게임은. 그래서 이제 아까 말한 오징어 게임 로고는, 오징어 게임이 뭡니까? 잔인한 생존 서바이벌 한 겁니까? 세상이 이제 망하기 직전에 인간의 욕망 극대화가지고, 예? 사백오십육억이죠. 그리고 마크도 사백오십육이었는데 제가 그거, 응? 마방진이다. 어? 하도 낙서에서 낙수다. 낙서는 이제 상극의 세상이다. 그거에 대해서 제가 얘기했는데 조회수가 별로 안 나와가지고 설명 안 해드리겠습니다. 예. 이건 뭐 천부경 사상과도 연결되어 있죠. 천부경이 딱 천인지 사상 아닙니까? 예. 유서라고 하는데 환단고기나 이런 것들이 다. 예. 이걸 다 잘 생각해 보면 이치를 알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동그라미는 하늘이고 네모는 땅이고 세모는 사람이다. 예. 그래서 이제 우리 원구단이라고 했죠. 환구단이라고 하는 그 고종황제가 세운 거 아닙니까? 환구단이 그 대한제국 선포하고 광모라고 하고, 음?
하자마자 뭐 했습니까? 원구, 원구단, 환구단 세워가지고 하늘에 제사 지냈죠. 원래 하늘에 제사 지내는 건 뭐 누가 할 수 있습니까? 중국 황제만 할 수 있죠. 대한제국 나도 황제다. 그래서 제사를 지내겠다 해가지고 세운 거 아닙니까? 조선호텔 그쪽에 있죠. 종로 뭐야 시청 옆에 그 가보면 있습니다. 근데 그게 호텔에 좀 어떻게 보면 숨겨져 있고 사람들이 거기 있는지 모르죠. 저도 가봐가지고 사진 찍었는데 이게 이제 원구단 환이라고 해도 환, 원구단이라고 하는데 둘 다 뭐 맞죠? 원래 천원지방에 따지면 원이 맞는 거고 환 자체도 이제 둥글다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 환구단이라고 불러도 되죠. 그래서 이제 이게 오징어 게임이죠. 오징어 게임 예전에 우리 저희는 많이 했습니다. 예? 여기서 이제 돌아가지고 사람들이 잡으면 이쪽 해가지고 여기서 막 잡죠. 그러면 여기 통과해가지고 이렇게 돌아오면 되는 거죠. 예. 그 다음에 그 깨금발이라고 하죠. 한쪽 발만 이렇게 짚고 들어가지고 여기, 여기는 어떻게 보면 안전지대 아닙니까? 저는 좀 체력이 약해가지고 안 했어요. 이거 보면은 어렸을 때 오징어 게임 했고 애들이 보면은 남자애들 경우요. 뭐 여자애들은 뭐 고무줄이나 공기놀이 했겠죠. 저는 뭐 책 읽었지만 점심시간에 이거 항상 이거 하고 있었죠. 진짜 엄청 많이 했습니다. 이거 축구하거나. 근데 뭐 예전에는 아주 저 어릴 때는 뭐 축구공 자체도 없었으니까 뭐 할 게 없는 거죠. 아니, 그럼 다 오징어 게임 그려놓고 왜 그러면 이게 뭐 그렇게 넓은 걸 차지하지 않으니까 축구는 뭐 여러 명 해야 되지만 공도 있어도 이건 그냥 그려만 놓고 하니까 이걸 진짜 많이 했습니다. 여기도 지금 세모 땅과 네모 그, 아, 세모 사람과 땅, 네모 땅과 동그라미 하늘이 있지 않습니까? 여기도 하늘이 있고, 예. 여기 동그라미는 이제 안전지대인 거죠. 이거 누가 유행시켰는지 진짜 저는 궁금합니다. 예? 전 국민이 할 정도로 이걸 했다는 게. 그래서 이제 오징어 게임은 사백오십육억을 걸, 걸고 하는 거죠. 특이하지 않습니까, 이게? 어? 저는 진짜 일반인 절대 이해 못할 거예요. 왜 사백오십육억이야? 어? 오백억도 아니고 오십억도 아니고 백억도 아니고 딱 사람들은 떨어지는 숫자를 좋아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게 <laughs> 어? 진짜 골 때리는 거죠. 사백오십육억. 음? 그리고 끝에 오자로 끝나는 것도 아니에요. 영이나. 보통 그렇게 끝나죠. 예. 이 사백오십육 명이 한다는 것 자체가 이거 세우기가 진짜 어? 되게 복잡하지 않습니까? 딱 나눠지기도 않고 이게 사백오십육이라는 숫자가 음? 일반인 절대 이해할 수 없죠. 예? 근데 수비학으로는 이제 사 더하기 오 더하기 육을 하면 십오가 되죠. 예. 이게 어떻게 보면 이제 그리고 십오는 또 일과 오로 나눠지니까 그걸 합치면 육이 되는 거죠. 그리고 또 사백오십육억을 거는 거예요. 그러면 이것도 이제 육이 되는 거고. 예. 그리고 사백오십육 명이 하기 때문에 이것도 여섯 개 게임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육육육이 되는 거죠. 짐승의 표. 그러니까 뭡니까? 오징어 게임 만든 자는 뭐 황동혁이지만 일루미나티 하수인이고 걔가 뭐 그 뭐 모임에서 약간 일루미나티 상징 그런, 예, 뭐 눈깔이나 이런 세모, 어? 피라미드 모양 그 만들었더라고 보니까. 예, 완전히 하수인이죠. 그래, 하수인이 아니면 그렇게 뜰 수가 없는 거죠. 예. 그리고 소분홍이란 것도 웃기죠. 음? 분홍색으로, 음? 우리 삼풍백화점이 분홍색이었고 항상, 어? 서울 그 페리호, 어? 가톨릭 세계정부 하수인, 바티칸 하수인인 오세훈 추진해가지고 사람 죽일 뻔했던 것도, 어? 분홍색, 어? 배였고, 응? 분홍색 있는 곳에 항상 문제가 있었죠. 예. 또 이랜드 그 불난 것도, 어? 분홍 소분홍 있고, 또 소분홍은 또 중국이랑도 상관이 있죠. 예. 그러니까 참 웃기는 거죠, 진짜. 그리고 그 김건희 여사가 분홍색 옷을 많이 입지 않았습니까? 물론 이제 김건희도 가톨릭이고 오세훈도 가톨릭인데 세례명이 다 있죠. 뭐 윤석열 대통령도 가톨릭, 문재양도 가톨릭, 음? 나경원, 안철수, 이준석, 뭐 중요한 사람들 다 이런 사람들 그렇죠. 한동훈이, 어? 중요하게 대선 후보거나 이렇게 하는 사람, 뭐 민주당은 뭐 좌파니까 말할 것도 없고요. 예. 이게 참 웃기죠. 예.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비티에스가 이렇게, 어? 원방각에 육육육 사인을 들고 나온 걸 보면 결국에는 이제 씨비디씨, 감시사회, 통제사회, 어? 일루미나티가 추구하는 세상이 올 거다. 이런 것들을 이제 상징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